안녕하세요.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30대 워킹맘입니다. 사이좋은 부모님 아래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란 저는 다른 사람들도 다 저희 가족처럼 사는 줄 알았어요. 서로 노력하고 맞춰주고 이해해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믿었지요. 그래서 처음 남편과 만나 사랑에 빠져 마침내 가정을 이루게 되었을 때도 걱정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설렘과 기대가 컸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이혼을 목전에 두고 있으니 여러 가지로 착잡한 심정이네요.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차석으로 졸업했어요. 이후로 교수님의 추천으로 남들보다 조금 유리하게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었지요. 그런데 막상 입사해보니까 예를 들어 직원이 10명이다 하면 8명이 남자인 부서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여러 가지로 생각지 못한 애로사항들이 있더라고요. 하나하나 전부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여자 주제에 혹은 여자는 못해, 아니면 여자가 뭘 하냐는 식으로 무시당하는 일이 가장 많았네요. 그럴 때마다 능력도 보여주기 전에 여자라는 이유로 이런 모멸감을 느껴야 한다는 사실이 억울하고 견디기 힘들었어요. 도와달라고 할 만한 곳도 마땅치 않은 상황이었고요. 그렇다고 회사를 때려치자니 저를 보증해주신 교수님 볼낯도 없고 무엇보다 자존심이 상해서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버텨내기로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런 하대가 반복될수록 더 이를 악물고 주어진 일을 해내려고 했지요. 어떻게든 보란듯이 해내서 능력을 인정받는 게 그 당시 제 인생 유일한 목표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행히 저희 노력은 결실을 맺어 상사들 눈에 들었고 결국 다른 남자 직원들을 제치고 3년 만에 대리로 승진을 했어요. 하지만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기 마련이라더니 대리로 진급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어쩐 일인지 피로하고 무기력하고 회사 일도 제 자신도 제대로 돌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무렵에는 주변 사람들도 제가 뭔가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눈치챌 만큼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저는 친정어머니의 제안으로 병원을 찾게 되었는데 결과는 우울증이었습니다. 강박 증세도 좀 있고 뿐만 아니라 갑상선 호르몬 수치도 좋지 않다면서 병원에서 당분간 쉬는 게 좋겠다대요. 하지만 처음 들었던 생각은 직장에서 내가 그 자리에 어떻게 갔는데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당장이라도 회사를 관두라는 친정 부모님의 말씀을 뒤로 한 채 계속해서 직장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적어도 병명을 알았으니 정신력으로 극복해낼 심산이었지요. 하지만 이후로 한 달도 되지 않아 저는 회사 내에서 두 번이나 쓰러졌고 특히 마지막에 쓰러졌을 땐 그대로 계단에서 구르기까지 해서 회사 안에서 저 때문에 이런저런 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결국 자의반타의반으로 회사를 관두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저는 부모님 댁에 머물며 몸과 마음을 달랬습니다. 친정어머니의 권유로 운동도 배우고 주말이면 부모님과 함께 여기저기 여행도 다녔어요. 저희 친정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이라 사실 제가 직장을 다니지 않아도 소위 먹고 사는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 정도를 쉬면서 보냈더니 언젠가부터 다시 좀이 쑤시는 게 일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멀지 않은 작은 회사에 입사 지원서를 냈고 그렇게 다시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전에 다니던 직장에 비하면 연봉은 3분의 2로 줄었지만 업무량도 적고 출퇴근 시간도 칼 같아서 신체적으로 무리가 전혀 되지 않았지요. 그리고 남자 직원들이 대부분이었던 과거와 달리 새 직장은 남녀가 적절한 비율로 이루어져 있어서 소위 이런저런 감정싸움이나 기싸움이 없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전보다 더 즐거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과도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요. 소개받았을 당시 남편은 아버님 지인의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당시 저는 그런 남편을 결혼 상대로 생각하진 않았어요. 단지 직장 때문만은 아니었고 남녀 사이라면 솔직히 말해서 소위 삘이라고 해야 할까요? 뭔가 통하는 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그런 감정은 느끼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어찌나 제가 마음에 든다며 저를 따라다니던지 그의 노력과 정성에 제가 결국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네요. 그리고 이후로 1년의 연애 끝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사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지금까지도 마음에 걸리는 일이 하나 있는데 사실 결혼은 남편이 저에게 매달려서 하기로 한 건데 막상 상견례 자리에서는 친정 부모님께서 시부모님께 어찌나 저자세이시던지요. 제가 몸이 약하니 그 부분만 좀 배려해달라고요. 솔직히 결혼 비용도 저희 쪽에서 좀 더 부담하는 상황이었고 연봉도 제가 더 높았는데 갑을관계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몸이 약한 며느리를 받아준다는 이유로 어느샌가 시부모님이 갑, 저희 친정부모님은 을이 되어 있는 듯하여 자식으로서 보기 힘들고 죄송한 마음이었네요. 이후로 몇 년 동안 저희는 별 문제 없이 지냈습니다. 아니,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었어요. 하지만 딸애가 어린이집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남편이 저에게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대요. 그리고는 처음으로 남편이 자기가 다니는 회사가 어떤 곳이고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저에게 털어놓았어요. 사실 그전에도 몇 번이고 제가 남편에게 회사는 어떠냐, 다닐만하냐 그런 것들을 물어본 적이 있어요. 아무래도 아버님 지인이 운영하시는 회사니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을까 싶었거든요.
저도 예전 회사를 다닐 땐 때때로 불공평한 상황에서 제 목소리를 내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그게 행여나 저를 추천해주신 교수님에게 누가 되진 않을까 걱정스러워 꾹꾹 눌러 참았던 경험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은 괜찮다 다닐만하다라는 식으로 둘러댔고 저도 더는 캐묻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남편이 먼저 힘들어 죽겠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남편은 다른 직원들과는 매우 다른 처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주 5일제를 칼같이 지키던 다른 직원들과 달리 남편은 주말에도 불려나가기가 일수였고 때때로 아버님 지인의 개인적인 심부름을 해야 했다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을 힘들게 했던 건 다른 직원들 앞에서 소위 꼽을 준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면서 늘 한다는 말이 아들 같아서 그런다고 하더래요. 하지만 결과적으론 매사 남편을 인격적으로 모독하고 한마디로 철저히 짓밟고 있었던 거지요. 듣다 보니 어찌나 제가 화가 나던지 그딴 회사를 못하러 다니느냐고 당장에 때려치라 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까지 피눈물 흘려가며 돈 벌어오는 건 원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아버님 귀에 들어갔고 아버님은 저희를 불러 노발대발 화를 내셨어요. 당신 지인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아냐면서 이게 다 남편이 심지가 약하고 물러터져서 그런 거랍니다. 그러면서 그 지인한테 충성을 다하다 보면 가게 하나라도 남편 앞으로 내줄지 모른다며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참고 기다리라나요. 그런데 그 회사에도 버젓이 사장의 자식들이 다니고 있었고 그렇게 부를 일군 사람이 남한테 헛돈 퍼주는 일이 세상 천지 어디에 있어요? 제가 아버님더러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고 조심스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당장 일한 것도 제대로 계산해주지 않는 사람인데 뭘 보고 그런 기대를 하시는 거냐고 이러다 아버님 아들 그러니까 제 남편 등골만 빨아먹히겠다고요. 그러자 아버님이 저더러 당신 지인을 욕하는 건 당신을 욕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며 저한테 EX 저 X하고 욕을 하시대요. 결국 그 일을 계기로 저는 아버님 눈밖에 났고 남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또 몇 달을 다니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해봐서 아는데 직장 생활하는데 스트레스는 쥐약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결국 남편도 제가 그때 그랬던 것처럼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무기력해지더니 눈밑은 퀭해지고 살도 쪽쪽 빠지더군요. 정말이지 옆에서 지켜보는데 저러다 사람 잡겠다 싶대요. 그리고 본인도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결국 하루는 저더러 회사를 관두면 안 되겠냐고 묻더라고요. 저만 이해해준다면 회사를 관두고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싶다면서요. 그래서 그러라 했습니다. 이참에 좀 쉬면서 머릿속도 정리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해보라고 했지요.
하지만 남편에게 한 말과 달리 저도 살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당장에 줄어들 수입이 걱정이 되긴 하대요. 그래서 약간 하소연하듯이 친정어머니께 투덜거렸는데 친정어머니께서 그래도 남편에게 스트레스 주지 말라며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시부모님도 얼마나 속상하겠냐면서요. 그리고는 저더러 생활비 좀 아끼겠다고 대충 먹고 몸축내지 말라며 남편이 취직할 때까지 한 달에 150만 원씩 보내주시겠다고요. 거절을 하는 게 도리였겠지만 당장 딸애한테 들어가는 돈도 만만치 않아서 염치 없지만 감사히 쓰겠다고 했네요. 하지만 이런 상황이 아버님 어머님 눈에는 탐탁치 않으셨던 모양입니다. 일단 아버님은 남편이 아버님 지인을 배신한 거나 마찬가지라며 이제 당신은 그 사람 얼굴을 무슨 낯으로 보냐고 걱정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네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을 놓친 거라며 남편을 한심하다 탓하셨지요. 그리고 어머님의 반응은 아버님보다 훨씬 더 격렬했습니다. 제가 마치 멀쩡한 남편을 꼬드겨서 주저앉혔다는 식으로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저를 향한 비난은 처음엔 얼마든지 참고 견딜 수 있었어요. 언젠가 남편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고 모든 것이 제자리를 되찾고 나면 그때는 아버님 어머님도 저에게 고마워하시리란 확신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남편은 집에는 아이도 있고 여러 가지로 집중이 안 된다며 노량진으로 가겠다 하더라고요. 사실 집에서 노량진까지는 지하철로 40분 정도의 거리라서 통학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수험생 당사자인 남편이 못하겠다 하니까 참고 다녀라 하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편의 고시원 생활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남편의 고시원비부터 시작하여 학원비까지 한 달에 대략 150에서 200만 원에 달하는 수험 비용은 물론이고 아이를 키우는 데 들어가는 양육비와 생활비 모든 것을 제가 부담하게 되었지요. 저도 사람이니 힘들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사랑하는 남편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며 견뎠네요. 금요일마다 남편의 고시원으로 반찬을 해다 날랐고 더러워진 옷들을 가지고 와서 빨래해서 다시 갖다주고 남편에게 하던 거 반만 부모님께에도 효녀 소리 듣고도 남을 거예요. 그땐 정말이지 뭐에 눈이 멀어서는 그렇게 간도 쓸개도 다 빼놓고 헌신을 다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1년 후 남편은 시험에서 보기 좋게 낙방을 했어요. 그때는 솔직히 티를 내진 못했지만 저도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두 문제 차이였다나 어쨌다나 그래도 어쨌든 결과가 불합격이었으니 이래저래 실망이 컸지요. 그런데 남편이 저에게 딱 1년만 더 해보고 싶다대요. 그리고 저는 고민 끝에 그러라 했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이미 남편도 나이가 있어서 공무원 시험을 포기하면 돌아갈 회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마땅한 방도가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또다시 1년이 지났고 마침내 남편이 필기시험을 통과했어요. 아주 마지노선에 간신히 걸쳐진 모양이 돼요. 그래도 면접 경쟁률은 2대1도 안 되는 상황이었으니 합격은 따놓은 당상이다 싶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출구가 보이지 않는 터널 같던 남편의 수험 생활도 끝이 났으니 이제 정상적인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시부모님은 얼마나 기뻐하실까? 자그만치 2년 동안 입 밖으로 참아내지 못하고 상상만 하던 일들이 현실이 되는 것 같았지요. 면접까지는 한 달이 남아있었지만 이미 시댁은 축제 분위기였어요. 솔직히 구급이긴 했어도 남편의 합격에 제가 기여한 바가 많다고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에 제 어깨에도 잔뜩 힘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내시대요. 하신다는 말씀이 저희 친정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공무원 사위 타고 다닐 외제차 한 대 해달라고 하라나요. 저는 처음에 제가 잘못 들은 줄 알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결혼할 때도 이미 제가 남편보다 더 해온 상황이었고 그간 남편이 수험생이랍시고 집안을 돌보지 못할 때도 제가 어머님 아버님 용돈까지 대드렸던 상황이었는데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오죽하면 저도 모르게 어머님더러 진심으로 하시는 말씀이냐고 되물었다니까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저희 친정부모님께서도 공무원 사위를 두게 되셨으니 그 정도는 해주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대요. 그 소리를 들으니 순간 속에서 열불이 올라왔고 저는 어머님께 공무원 사위나 마나 당신 딸이 사위 공부시킨다고 개고생하는 거 보시고 어찌나 속상해하셨는지 모른다고 쏘아붙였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옛날에는 여자들이 머리카락도 팔고 그마저도 여의치 않으면 X라도 팔아서 남편 뒷바라지하고 그랬답니다. 그런데 너는 했으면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다고 그러냐면서 그까짓 거 돈 몇 푼 쓴 거로 유세 부릴 생각이면 애시당초 집어치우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제가 뭐 큰 거 바란 거 아니었어요. 말이라도 그저 어머님이든 아버님이든 당신 아들 저렇게 사람 구실하게 만들어줘서 고맙다. 너 고생 많았다. 수고했다. 이런 말 한마디였으면 충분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라도 제 편에 서서 어머님 아버님께 말 조심하시라고 한마디라도 했다면 제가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믿었던 남편마저도 저더러 왜 시부모님한테 유세를 부리고 생색을 내냐면서 보기 흉하답니다. 그리고는 이내 어머님하고 합심이라도 한 듯 자긴 막말로 저랑 이혼하고 당장 결혼시장에 나가도 이제 결혼할 여자가 줄을 설 거래요. 차뿐만이겠냐고 집회온다는 여자도 넘쳐날 거라나요. 제가 구급 공무원이란 직업을 무시하는 건 결코 아니지만 어떻게 저렇게 자신만만할 수 있는지 기도 안 차더군요. 도저히 그 꼴을 보고 견딜 수 없었던 저는 그러냐고 그러면 이혼하고 그 여자들 중에 입맛에 맞는 여자 하나 골라서 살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빌미삼아 어머님과 아버님은 남편에게 저와 이혼할 것을 종용하셨고 그렇게 저희는 일주일도 걸리지 않아 이혼 서류를 접수했어요. 딸은 제가 키우기로 했고 재산이래봤자 남편이 결혼할 때 5천만 원 가지고 온 게 단데 그거 남편이 수험생활하면서 까먹고 어쩌고 한 거 생각하면 한 푼도 내줄 수 없었지요. 그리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이 부분은 남편 스스로도 인정하여 주고받은 재산 없이 딸 양육비만 한 달에 100만 원으로 합의를 봤습니다. 솔직히 구급 공무원 하면서 한 달에 100만 원을 어떻게 줄 생각인가 따져묻고 싶었지만 자기도 뭐 방법이 있으니 저리 당당하겠지 싶어서 내버려뒀어요. 그런데 이혼 서류를 접수하고 두 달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남편이 면접에서 떨어졌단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남편이 이혼을 못하겠다며 이혼이사 철회선지 뭔지를 제출했더군요. 그래서 지금은 정말 짜증나게도 남편과 이혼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변호사 말로는 제가 이기는 게임이라고 시간 문제라곤 하는데 정말 환장할 노릇이에요. 저도 이제는 악에 받쳐서 위자료도 받아내고 어떻게든 최대한 남편을 거지꼴로 만들 생각입니다. 지금 저는 남편과 살던 집은 다른 사람에게 세를 놓고 친정에서 딸과 함께 지내고 있어요. 저는 아내로서 그리고 며느리로서 지난 결혼 생활 내내 최선을 다했기에 일말의 후회도 없어요. 아무리 남편이 죽어가는 소리를 하고 어머님 아버님이 미안하다 하셔도 흔들리지 않고 이 이혼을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생각입니다.